안녕하십니까. 대구 동구노인종합복지관 댄스스포츠 강사 전승현입니다. 자, 저희가 저번 시간에 했던 것부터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보고 그 다음 음악 한번 맞춰보고 진도 한번 나가볼게요. 자, 남자부터. 자, 준비 시작. 1, 2, 3, 4, 3, 4, 1, 2, 3, 4, 3, 4, 1, 2, 3, 4, 3, 4, 1, 2, 3, 4, 3, 4, 1, 2, 3, 4, 3, 4, 1, 2, 3, 4, 3, 4, 1, 2, 3, 4, 3, 4, 1, 2, 3, 4, 3, 4, 1, 2, 3, 4, 3, 4, 1, 2, 3, 4, 3, 4, 1, 2, 3, 4, 3, 4. 하나, 둘, 셋, 넷. 3, 4, 3, 4. 걷고 걷고 3, 4. 걷고 걷고 3, 4. 1, 2, 3, 4, 3, 4, 1, 2, 3, 4. 걷고 걷고 3, 4. Stop and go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Windmill 3, 4. 1, 2, 3, 4, 3, 4. 갈까 말까. 3, 4, 3, 4. 1, 2, 3, 4, 3, 4. 1, 2, 3, 4, 3, 4. 하나, 둘. 여기까지 섰나요? 자, 그 다음 여자 스텝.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시작. 1, 2, 3, 4, 3, 4. 1, 2, 3, 4, 3, 4. 1, 2, 3, 4, 3, 4. 1, 2, 3, 4, 3, 4. 1, 2, 3, 4, 3, 4. 1, 2, 3, 4, 3, 4. 1, 2, 3, 4, 3, 4. 1, 2, 3, 4, 3, 4. 1, 2, 3, 4, 3, 4. 링크 3, 4, 3, 4. 1, 2, 3, 4, 3, 4. 하나, 둘, 셋, 넷. 3, 4, 3, 4. 걷고 걷고 3, 4. 걷고 걷고 3, 4. 1, 2, 3, 4, 3, 4. 걷고 걷고 한 번 더. 걷고 걷고 stop and go. 1, 2, 3, 4. 1, 2, 3, 4. 1, 2, 3, 4. 1, 2. 그 다음 windmill. 1, 2, 3, 4, 3, 4. 1, 2, 3, 4, 3, 4. 1, 2, 3, 4, 3, 4. 1, 2, 3, 4, 3, 4. 1, 2, 3, 4, 3, 4. 하나, 둘. 여기까지.
자, 그 다음 순서를 조금만 나가보고 음악 한번 맞춰볼게요. 자, 남자 스텝부터 마지막에 simple spin 3, 4, 3, 4, 하나, 둘 이렇게 끝났어요. 자, 그 다음은 걷고 걷고 한번 할게요. 1, 2, 3, 4 걷고 걷고 3, 4. 자, 여기까지는 다 아는 거죠. 그 다음에 남자가 왼발이 항상 뒤로 갔지만 이번에는 왼발이 앞으로 갈 거예요. 1, 2, 3, 4에서 90도. 그 다음 뒤쪽 90도 한 번만 더 들어서 3, 4. 앞에서 봤던 동작이 뒤로 보고 끝나게 될 거예요. 자, 걷고 걷고 이렇게 도착했다. 그러면 어떻게 왼발 앞에 1, 2, 3, 4, 3, 4. 한 번만 해볼게요. 자, 왔다. 걷고 걷고 도착했다. 1, 2, 3, 4, 3, 4. 자, 그러면 동작이 끝나고 나서부터 연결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1, 2, 3, 4, 3, 4. 하나, 둘, 걷고 걷고 3, 4, 걷고 걷고 왼발 앞에 1, 2, 3, 4, 3, 4. 자, 여기까지 여자 것도 한번 배워봐야겠죠? 자, 여자는 마지막에 우리가 1, 여기서 3, 4, 하나, 둘 돌고 나서 그 다음 걷고 걷고 1, 2, 3, 4 걷고 걷고 3, 4. 여자는 똑같이 오른발 뒤로 하면서 1, 2 돌아서 왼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걷고 걷고 도착했다. 오른발 뒤로 돌아서 왼쪽으로. 자, 연결하게 되면 1, 2, 3, 4, 3, 4 hold 상태 유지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동작이 마무리되는 것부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끝났다. 자, 여기서 1, 2, 3, 4 걷고 걷고 3, 4. 자, 여기서 1, 2 걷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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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4 오른발 뒤로 1, 2, 3, 4, 3, 4. 자, 그러면 요까지 처음부터 한번 반복해 볼까요? Stop and go부터 남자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Windmill 3, 4 3, 4 1, 2, 3, 4 3, 4 1, 2, 3, 4 3, 4 1, 2, 3, 4 3, 4 1, 2, 3, 4 3, 4 하나, 둘 걷고 걷고 3, 4 1, 2 왼발 앞에 1, 2, 3, 4 3, 4.
자, 여기까지는 쉽게 되겠죠? 자, 여자 것도 한번 해볼게요. 시작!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windmill 3, 4. 1, 2, 3, 4. 3, 4. 1, 2, 3, 4. 3, 4. 1, 2, 3, 4. 3, 4. 1, 2, 3, 4. 3, 4. 하나, 둘, 1, 2, 걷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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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4. 1, 2, 3, 4. 3, 4. 자, 여기까지는 쉽죠? 자, 그 다음 재밌는 동작이 나올 거예요. 자, 남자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가 이렇게 도착했다. 그럼 여자를 2번 동작으로 한 번 더 보내줄 거예요. 자, 한 번 더. 시작. 1, 2, 3, 4, 3, 4. 그 다음 chicken horse라는 동작. 왼발부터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3, 4, 3, 4. 자, 한 번만 더 볼게요. 자, 2번으로 여자를 보냈다. 그 다음 왼발부터 찍어요. 천천히, 천천히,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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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3, 4, 3, 4. 자, 한 번 더. 시작. 1, 2, 3, 4, 3, 4. Slow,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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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4, 3, 4. 자, 그러면 오늘 배운 거부터 한번 해볼까요? 자, 오늘 배운 거부터 시작. 1, 2, 3, 4, 3, 4. 하나, 둘, 걷고 걷고 3, 4, 걷고 걷고 3, 4. 왼발 앞에 3, 4, 3, 4. 2번 보내주고 3, 4, 3, 4. Slow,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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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4, 3, 4. 자, 남자 동작이 제일 중요한 거. 여자를 보냈으면 뒤에 있는 발부터 한 번 더 찍어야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3, 4, 3, 4. 되시겠어요? 자, 한 번만 딱 더 하고 연습에 넘어가 볼게요. 자, 오늘 배운 거 전에 거부터 시작. 1, 2, 3, 4, 3, 4. 하나, 둘, 걷고 걷고 3, 4. 걷고 걷고 왼발 앞에 1, 2, 3, 4, 3, 4. 1, 2, 여자 보내고 3, 4. 왼발부터 둘, 하나, 둘, 셋, 넷, 3, 4, 3, 4. 자, 되시겠어요?
자, 그러면 여자 것도 한 번만 더 뒤에 거 해보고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여자도 1, 2, 3, 4, 2까지 왔다. 그 다음에는 2번처럼 가다가 3, 4, 그 다음 뒤로 한 바퀴 3, 4, 그 다음 트는 거부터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3, 4, 3, 4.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여기서 여자 간다. 시작. 1, 2, 3, 4. 그 다음 한 바퀴 3, 4. 그럼 지금 왼발이 앞에 있죠? 자, 오른쪽으로 반 바퀴 틉니다. 하나, 놓고, 둘, 놓고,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제자리 놓자마자 3, 4, 3, 4. 자, 한 번만 더. 시작. 1, 2, 3, 4, 3, 4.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3, 4, 3, 4. 자, 그럼 우리도 stop and go부터 한번 해볼게요. 시작. 1, 2, 3, 4, 1, 2, 3, 4, 1, 2, 3, 4, 1, 2, Windmill. 1, 2, 3, 4, 3, 4, 1, 2, 3, 4, 3, 4, 1, 2, 3, 4, 3, 4, 1, 2, 3, 4. 돌고 1, 2, 3, 4, 3, 4. 하나, 둘, 걷고 걷고 3, 4, 걷고 걷고 3, 4, 1, 2, 3, 4, 3, 4, 1, 2, chicken walks 3, 4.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3, 4, 3, 4. 자, 그럼 요까지 음악에 맞춰서 남자 스텝 한 번, 여자 스텝 한 번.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5, 6, 7, 8, 1, 2, 3, 4, 1, 2, 1, 2, 1, 2, 1, 2. American spin. 1, 2. 자리 바꾸기 3, 4, 1, 2. 링크. 1, 2, 3, 4. 하나, 둘, 셋, 넷, 3, 4. 걷고 걷고. 걷고 걷고. 1, 2.
걷고 걷고 한번 더. Stop and go. 1, 2, 1, 2, 1, 2, 3, 1, 2, 1, 2, 1, 2, 1, 2. 하나, 둘, 걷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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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앞에. 오늘 배운 거 chicken horse 3, 4. 왼발부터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3, 4, 3, 4. 여기까지. 자, 뒷부분 빠르죠? 자, 여자 것도 한번 해볼게요. 5, 6, 7, 8, 1, 2, 1, 2, 1, 2, 1, 2, 3, 4. 아메리카 스핀. 1, 2, 1, 2, 다리 접기. 1, 2, 링크. 1, 2, 하나, 둘, 셋, 넷. 걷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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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고. 1, 2. 걷고 한 번 더. 걷고 걷고. Stop and go. 1, 2, 1, 2, 1, 2. Windmill. 1, 2, 1, 2, 1, 2, 1, 2, 3, 4, 3, 4. 하나, 둘, 걷고 걷고. 1, 2, 돌아서 왼쪽. Chicken horse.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3, 4. 자, 여기까지. 자, 헷갈리시는 거 없으시겠죠? 자, 제일 마지막에 거, 뒤에 거 한 번만 더 복습해보고 오늘 그대로 마치도록 할게요. 자, 남자가 이렇게 끝났어요. 여기서 1, 2, 3, 4, 3, 4, 하나, 둘 끝났죠? 그 다음 오늘 배운 거 한번 복습해 볼게요. 1, 2, 걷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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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앞에 1, 2, 3, 4, 3, 4. 2번이랑 똑같이 3, 4 왼발부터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3, 4, 3, 4. 남자 건 이렇게 되고요. 자, 여자 스텝도 마지막에 1, 2, 3, 4, 3, 4, 하나, 둘 끝났으면 걷고 걷고부터 3, 4 걷고 걷고 그 다음에 돌고 왼쪽으로 간 다음에 chicken horse도 2번처럼 가다가 한 바퀴 돌고 그 다음 쓸고 둘, 하나, 둘, 셋, 넷, 3, 4, 3, 4.
요렇게 오늘 배운 게 그러면 simple spin 끝나고 나서 그 다음 whip이랑 그 다음 그렇죠, chicken horses까지 배웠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더 재밌는 스텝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